안녕하십니까. 오락친구티비의 유튜버 이동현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이 좀 이 외적으로 보여주는 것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. 보통 와인을 이렇게 이제 와인을 이렇게 따르지 않습니까? 예, 와인을 쭉 해서 와인 잔이죠. 여기서 쭉 따르면 와인을 이렇게 따라서, 자, 와인이 철렁철렁, 야, 이걸 와인을 돌려요. 이게 수, 아까 돌리는 거 swirling이라 그랬죠. 그래서 돌려서 이 보면은 그 와인의 그 내려온 다리가 있어요. 그 와인의 다리, 와인의 tears, 와인의 lake, 와인의 눈물이라 그러죠. 보면 여기에 와인이 한 잔 있는데 여러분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swirling을 쫙 해요. Swirling을 쫙 하고 돌리면 이 와인이 흘러내립니다. 이렇게 흘러내리는 게 보이시죠? 흘러내리는 게 이렇게 쭉 보이시죠? 이것을 와인, tears of wine, lake of wine, 와인의 다리, 와인의 눈물이라 그럽니다. 이렇게 이, 이 보통 사람들이 이 흘러내리는 게 많고 굵고 그리고 이게 눈에 확연히 보이는 걸 이 고급 와인이라 그럽니다. 그러면 이 흘러내리는 tears, 눈물은 어디에 따라서 좌우될까요? 이것은 뭐냐면은 이 와인의 이 농도가 짙어야 됩니다. 진한 농도. 그러려면 탄닌이 풍부해야 되고요. 탄닌이. 그 다음에 이 다리의 골격을 구조하는 이 다리 지금 내려죠. 이 다리에 지금 보이나 모르겠어요. 이 다리에 쭉 그 와인렉 다리가 내려오는데 쭉 흘러내리죠. 예, 와인의 눈물. 이거는 알코올 도수가 높아야 굵직하고 많이 나오는 겁니다. 이것을 tears, 와인의 눈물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죠. 그래서 이 탄닌, 알코올, acid, 향, sugar 이런 게 전부 하모니가 맞아야 됩니다. 하모니. 그래서 뭐 알코올이다, 탄닌이다, 아로마, 향료, sugar, 뭐 산도 이것이 서로 조화가 이렇게 맞는 거죠. 이 조화가 맞는 거죠. 이것이 하모니입니다. 그래서 지치지 않고 어느 한쪽으로 쏠리지 않는 하모니죠. 오늘은 여러분에게 이 와인을 흔들었을 때 여기서 흘러내리는 lake, 다리, tears of wine에 대해서 배웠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